마이너스 1부터 1 사이만 그림을 그릴 거고요. 함수가 사인 함수이거든요. 근데 이거하고 역함수하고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넓이를 물어보았습니다. 사인 2분의 파이 x를 한번 그려보면은요. 원래 사인은 주기가 2파이거든요. 근데 그 2파이를 요 앞에 있는 2분의 파이로 나눠주면 되는데 2분의 1파이로 나눴다고 치면은 그때의 주기는 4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4에서 끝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지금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관찰하는 거니까 4까지 그릴 필요는 없겠습니다만은 1, 2 이렇게 해서 3, 4에서 S라인이 완성되니까 여기는 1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되는 그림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뭐 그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만 그려놓으셔도 되겠네요. 너무 길게 그렸네요. 그러고 보니까 어쭈 다 지워졌어. 이런. 자, 이렇게 해서 여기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만 보는 거니까 그러면은 S라인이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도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겠어요? 마이너스 1. 이게 fx는 sin 2분의 파이 x 되겠습니다. 1,1을 지나는 게 포인트네요. 주기가 4다 보니까 4분의 1인 거기까지 올라가고 마무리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게 fx야. 그럼 거기 어딘가 이렇게 y는 x가 있을 것이고요. 그럼 역함수는 이렇게 뒤집힌 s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gx가 되겠습니다. 얘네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은 입술 두 개가 되는 거거든요. 입술 두 개인데 다 좌우대칭, 선대칭이다 보니까 그럼 차라리 요거 하나 구한 다음에 곱하기 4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0부터 1까지 정적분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사인에서 y는 x를 뺀 것을 따라서 s는 4배를 할 거고요. 0부터 1까지 정적분 할 건데요. 지금 절대값 쓸 필요가 없는 게 사인 2분의 파이 x가 더 크거든요. x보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빼면 사인 2분의 파이 x에서 마이너스 x 얘를 정적분해서 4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4배 있고요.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 2분의 파이 x인데 역수를 곱해줘야 돼서 파이분의 2를 곱해주시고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에 넣는다. 1을 집어넣으면은 코사인 2파이는 0이니까 사라지고 1을 집어넣으면은 앞에서는 얘만 나오게 돼요. 0을 집어넣으면 코사인 0은 1이니까 마이너스 파이분의 2, 0은 사라집니다. 전개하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되면서 파이분의 8 정답이에요.